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is open for tonight. It's not too.
바람이 살랑대는 초여름 늦은 오후 시간, 노을에 물든 에펠탑과 다정한 모습의 연인을 보니 어느새 로맨틱한 감성에 젖어듭니다. 이곳에서 웨딩 촬영을 하는 커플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 파리가 낭만적으로 느껴졌던 것은 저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시원하게 솟아오르는 분수대 옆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푸른 잔디밭이 있는 곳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회전목마 앞에서 아이들의 미소를 보며 행복을 느낍니다. 반짝반짝 불이 들어온 에펠탑은 보는 사람을 설레게 만듭니다. 파리의 야경은 언제 봐도 정말 아름답네요. 불빛이 더해진 에펠탑이 아름답지 않다고 말할 사람이 있을까요? 에펠탑 못지않게 밤에 매력적인 곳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찾아가는 길에는 수많은 가로등이 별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조명을 입은 루브르 박물관과 빛이 스며든 피라미드가 무척 아름다웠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밤 공기를 마시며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